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기반한 ERC20 토큰으로 발행되었으며 그 자체로 사회적 상호작용과 가치 전달의 수단으로 문화를 상징하는 모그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25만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054-4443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모그코인에 모그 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2024년 4월 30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모그코인이 이제 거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합니다. 입니다. 모그코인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작동하며 이더리움 ERC20 표준을 준수합니다. 모그코인이 크립토닷컴의 앱에 포함되면서 더 많은 암호화폐 애호가들이 모그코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용자는 USD, EUR, GBP 등 20개 이상의 다양한 화폐 통화를 사용하여 모그를 원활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그코인은 크립토닷컴 앱에 등록되어 이 밈 토큰을 포함하도록 플랫폼 제공을 확장했습니다. 모그코인 이제 크립토닷컴에서 이용 가능. 암호화폐 애호가를 위한 중요한 발전으로 모그코인이 크립토닷컴 앱에 등록되어 이 밈 토큰을 포함하도록 플랫폼 제공 범위가 확장되었습니다. 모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폴카닷, 체인링크, 비체인, USD 코인 및 크로노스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그코인을 크립토닷컴의 앱에 통합. 모그코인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작동하며 이더리움 ERC20 표준을 준수합니다. 현재 모그 토큰은 사용자가 보유하고 거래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효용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크립토닷컴 앱의 모그코인 등록은 사용자에게 안전하고 사용자 친화적인 환경에서 이 토큰을 쉽게 구매하고 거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향상된 접근성 및 유틸리티. 모그코인이 크립토닷컴 앱에 포함되면서 더 많은 암호화폐 애호가들이 모그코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용자는 USD, EUR, GBP 등 20개 이상의 다양한 화폐 통화를 사용하여 모그를 원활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그코인 보유자는 크립토닷컴 비자 카드를 활용하여 전세계 8천만 개 이상의 가맹점에서 토큰을 사용할 수 있어 모그 보유의 유용성과 실용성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크립토닷컴 앱에 모그코인이 등재된 것은 밈 토큰을 주류 암호화폐 플랫폼에 통합하는 데 있어 또 다른 진전을 의미합니다. 사용자에게 모그코인에 대한 쉬운 접근을 제공하고 크립토닷컴 비자 카드를 통해 일상거래에서 모그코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크립토닷컴은 다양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제품 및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모그코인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1위에는 유니스왑 V2, 2위에는 게이트.io, 3위에는 HTX, 5위에는 MEXC, 6위에는 비트겟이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모그코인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모그코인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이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9,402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모그코인 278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424위를 차지했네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53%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모그코인에 모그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모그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